멤버들이 준 생일 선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이번 생일은 좀 이번 생일에 이제 형들이 준 건 제외하고 저번 생일 때를 말해보자면 저는 솔직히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건 미역국. 동현이가 끓여준 미역국이에요. 그러니까 동현이가 직접 끓여준 게 아니었지만 그 미역국 컵밥을 이제 아침에 이렇게 저를 깨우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이렇게 해줬는데 저는 그게 되게 센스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사실 저는 물론 형들이나 뭐 동생이나 뭐 동현이가 주는 선물들도 다 너무 고맙긴 한데 사실 뭔가 약간 물질적인 선물보다는 마음이 담긴 선물이 진짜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서, 물론 형들이 이 준 선물들도 다 마음이 담겼고 이유가 있고 센스 있는 선물들이지만 뭔가 그 미역국 컵밥이 감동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이한이가 오늘 아침에 미역국 끓여줬어요. 갑자기 밥 먹어 이러길래 나가는데 미역국이 딱 끓여져 있더라고.
그냥 새벽에 편의점에 가서 사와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.
감동했습니다. 아침부터. 맛있었어요. 진짜 맛있었어요. 그 즉석밥 한 그릇 다 먹어본 게 <laughs> 진짜 오랜만이에요. 다 못 먹거든요 원래. 다 먹었어요.